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오늘 할 게임은 그 한국인이 만든 한국 어 한국 미스터리 한국 네
머더입니다. 아, 근데 어 승환이랑 보너스 경기인데 그거 승환이랑 적이네요.
우리가 저기들
한번 혼, 승환이를 혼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제가 사격을 못해서 한번 여기서 사격 연습을 조금만 하다가 아!
한 명 컷.
으아!
이런 게 고수라는 것입니다.
아, 나 못 맞.
한 명 컷. 또 컷.
음, 왜 못 맞, 나는 왜 못 맞추는 거야?
아, 같은 편을 쏘지 않았습니다. 어, 뭐야. 어, 뭐죠? 아직 남아있나?
음, 근데 총 좀 주실 수 있나요?
어? 사탕, 아, 아까 드렸는데, 사, 갑자기 버그로 사라졌나봐요. 어차피 그거 필요 없는데 잘 냈네요.
네.
미안.
아직 가지 마세요.
어? 거래 보냈는데?
응? 어, 왔다.
이제 왔대. 네.
음,
음, 이걸요? 이거요? 아니면?
음,
마음에 드는 거. 아, 이거 드릴까요? 한 개?
음, 아, 총 하나만 주세요.
그러면, 은색?
음,
총?
네, 그거 하나만 주세요.
냉. 냉! 아까 버그여서 영상을 두 번 찍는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 이해해 주시는 사, 분들은 감사하게 사랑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자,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꾹 눌러주세요.
어, 둘, 우리 둘 다 시민이에요. 우리가 만나기 때문에 머더 걸리면 일 대일 마지막에 하면 됩니다.
네. 자, 머더 미스터리를 보신 분은 알겠지만,
머더 미스테리는 좀 다른 점이 있어요. 이기가 편한 점이 이거 잠금 버튼 누르면 일 인용, 일 인, 일 인칭으로 하는 거랑 똑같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이게.
그리고 여긴 뉴비들이 조금 많아서 조금 이기기.
이게 최신 거여가지고 최신 겁니다. 이거 최신 거. 스킬도 있고요. 어, 승아님!
네.
뭐, 기다려보세요. 충성!
네, 감사합니다.
호이, 치!
응. 응.
어, 사람이 죽어있는 시체가 맞는데요?
코인이다.
안 돼! 내 거야! 이거는 호박은 할로윈 이벤트여가지고 먹을, 계속 먹을 수 있지만 사탕은 정해진 열 개까지만 먹을 수 있습니다.
네.
어, 저 대머리가 머더입니다.
아, 그 빡빡이요?
네, 파란 빡빡이!
네, 알겠습니다.
머더가 걸리면 티가 있을 거예요. 그걸로 하시면 더 그거 스킬도 있고요.
으악, 파란 스프라이.
아니, 왜 가세요?
아, 복수를 일단 꼭 해야겠다. 총 어디 있는지 아시나요?
음, 몰라요.
와, 너 저도! 저도! 저도 갈게요! 승아님! 저도 갈래요!
네. 음, 아이고, 잘 누우셨네.
아이고,
어?
이겼다!
어? 어떤 이, 근데 이거 이상한 거 받았어요, 저.
어두운 방! 아, 그거는, 그거라는 건, 어떤 거냐면요.
아하. 네. 네.
그것은 바로 이런 이펙트를 낄 수 있는데 이건 아무것도 없는 이펙트입니다. 안 좋은 게 걸린 거죠.
와. 별로 이펙트가 별로 안 난다.
이 저는 눈 그거는 임팩트가 잘 나는데 이건 잘 그건 잘 안 걸리더라고요. 봐보세요. 보실래요?
네?
이렇게 눈.
와.
이거 이제 많이 하자 보시면 이거 어떨 거예요?
이따가 상점 뽑아야지요.
시민이고요.
전 시민이에요.
시민이에요. 여기 사람이 좀 많아서 시민이 자주 걸리는데요. 서버를 이따 이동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자분들을 위해 한번 손가락 한번 튕기면 서버 바로 바뀌어 있을 거예요. 자, 이제 딱 두 번만 더 하고 딴 서버로 옮길게요.
네.
이번에 촬영을 한 몇, 십몇 분? 한 이십 분? 그 정도 할 거니까 지루해주지. 오! 그 노란 머리입니다. 노란 머리! 노란 머리!
어, 저기 오네요. 지금 캠핑러인 것 같은데요. 총을 지, 총을 지키.
아, 그래요? 이따 먹으세요, 빨리!
음, 어떻게 먹으라고요? 제가 캠핑, 캠핑러.
아, 먹으세요! 아, 에이미.
아니, 네. 아니, 네, 저 에임이 안 좋아서.
그걸 못 쓰나요? 아, 아까 그 문 지났을 때 써야 되는데.
와!
아! 오!
와, 쐈어요!
이제 그럼 레벨이 이제 엄청 오를 겁니다.
쐈어요! 와, 이십육 레벨이라고요?
경험치 천팔백칠십오.
와, 대박!
이게 제일 좋은 장점인데요.
와, 근데 맞췄어, 그걸.
오, 그래도 대단하십니까?
와, 대박.
대단하시니까 칭찬으로 경례 쳐!
저도 경매 척, 어이!
안녕하십니까, 병장님! 사나이로 태어나서 할 일도 많지만, 어, 시작하네요.
태어나서 시작하네요. 아, 보안관이네요.
보안관.
어허.
보안관은 딴 사람이 잘할 수도 있겠지만 일단 승아님 분, 이치분이 좀, 좀 잘하시면 좋겠네요.
음.
이제 승아, 구독자 여러분의 이름을 정했습니다.
예층인가요?
네, 애칭은 이제 곧 정하고 있고요. 애칭 정하면 이 댓글로 이칭 그거 댓글 단 구독자분들을 뭐라고 말하면 좋을지 댓글로 달아주시고, 거기에서 조회수가 제일, 좋아요가 제일 많이 본, 눌린 분한테 그, 그렇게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과한 거는 하지 말아주시기 바라고요. 적당한, 적절한 거를 좀 써주시기 바랍니다.
으악!
사격이, 에임이, 승환이 좀 에임을 좋아.
어! 쐈어요! 어, 아니, 못 쐈어요!
어, 어, 승환님이 총을 얻고 싶지만,
으악, 저 죽였어요. 저기 캠핑하고 있어요, 쟤.
어딨지? 총을 지키고 있네요? 그럼 시간초가 이제 갈 거니까 전 도망쳐야죠.
네.
이제 쩌라면, 여러분, 쩌라면 진짜 안 되십니다.
그럼 제가 이거 보고 있을게요.
쩌라면 시간초가 가서 이제 끝나버려요.
어, 누가 총을 먹었어요? 어? 아니, 어?
이겼네요.
또 이거 또 얻었어요.
이겼습니다. 아주 좋게 이겼네요.
근데 또,
이제 이 마지막 판 한 판 하고 이제 딴 서버로 옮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어두운 걸 또 얻었어요.
아, 그렇군요. 저는 어, 한번 한 개 사볼까요?
네. 과연 운은 어떨지? 아, 꽝 나왔네요.
아, 두 번째로 좋은 거 얻을 수 있었는데 아깝네요.
네.
원래 악마의 삼식형도 있는데 제 친구한테 줬습니다. 그냥 필요 없는 것 같아서.
그리고 자, 과연
에이, 죄송해요. 아유, 아유, 아유. 어? 마지막 일 대일 할 건가요?
음, 그럽시다.
근데 여기가 좋은 점이 마지막에 그 칼 던질 수 있습니다. T 누르면.
아, 까비. 이렇게 하면 컷. 이따가 얘 죽여야겠다.
길막, 어!
어! <laughs> 난 아무도 팀을 하지 않는다. 아, 난 사이코하다. 사이코야. <laughs>
다음에 살인자 되면 죽여버려야겠다.
그래. 난 오늘부터 난 사이코하다.
안 되겠어!
오케이.
내 필살기를 보여주지.
방인가?
방해!
야!
방해, 시, 어? 눈꽃을 얻었는데요?
야, 누가 너, 야, 누가 방해했어?
나다! 예! 예, 예, 예! 이제 막, 진짜 찡 막판으로.
어, 이거 눈, 눈꽃이 또, 제가 또 얻었어요. 근데 별로.
이제 막판으로 진짜, 오! 막판으로 하려고 했는데 보너스가 딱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일 대일 하다가 딴 서버로 옮겨볼게요.
네. 근데 칼 던지는 거 왜?
지금 한 육 분 정도 했네요. 아, 구 분 정도 했네요. 그러면 십일 분만 더 하고 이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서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네.
여기 이제 사람이 마-, 아닙니다. 따로 갑시다. 너무 게임 모드 일 대 일 모드입니다.
어, 전 살인자 걸렸어요. 음.
자, 여기서 진짜 싸울 건가요, 저랑?
근데 이거 뭐, 무슨 이거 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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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스매치예요?
오케이. 마지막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혼자서 하는 거예요?
네.
어.
데스매치 칼만 있는 거.
오케이. 예, 당신을 죽여버리겠습니다. 으악! 벽돌맨한테 죽었어. 칼도 던지시네.
T 누르면 칼 던져집니다.
으악, 티가 있었는데 안 못 던졌어. 음, 뭐 보지? 음. 우와.
네, 둘이 일 대일 하고 싶네요. 어, 벽돌분이 죽으셨네.
호이. 어. 한 명 위에 위쪽에 있고.
일로 오세요, 저분.
어? 과연.
사이코아!
오, 진짜 사이코아로 물리, 물량 받으실 건요?
잘 가시고 한번 컷. 저를 관전하고 있나요?
네.
어, 언제부터 관전하고 있...
위쪽에 있어요, 한 명.
어, 어, 저기 있다. 사이코아의 힘을 보여주지.
아니, 아니!
없애버려.
진짜 사이코아, 사이코아.
제가 코아님 영상을 많이... 어?
응?
오케이, 봤다. 저 대머리. 대머리를 없애버려!
아니!
만났다! 어!
도망간다! 도망, 도망간다!
아, 아깝다. 네.
도망간다, 도망쳐. 어? 마네킹 뒤에 숨었어, 마네킹 뒤에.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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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응?
뭐야.
방패, 방패야.
아, 여기 있나?
어?
잘 가라.
이 죽었어?
자, 이제 딴 서버로 옮겨볼게요. 하나, 둘.
자, 이제 딴 서버로 옮겼습니다. 자, 민재분 빨리 와주세요.
네, 저도 갑니다.
어, 어디 있지?
근데 이제 들어갈 겁니다.
네.
잘 보세요. 하나, 둘. 어, 어디 있지?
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어라.
어, 어디 있지? 어, 와, 도착한 것 같으니까, 어, 보안관이 걸렸어요.
어. 어. 저는 여기 맵에 어, 승환이 분이 있습니다.
오케이.
똑같은 서버고요.
컷.
어, 살려줘!
머더, 머더 봤습니까?
아니요. 오! 바로, 바로 앞에! 빨리 쏴! 쏴주세요! 빨리!
누가 머더예요?
플리즈! 플리즈!
어떻게 생겼습니까?
갈색! 갈색!
갈색 머리요?
플리즈! 가, 플리즈! 거기 있다! 플리즈!
어?
저기 있다! 플리즈! 빨리 쏴!
안 해?
어, 저기, 저기 쟤 아니었어? 아니네, 쟤 아니네, 갈색. 갈색 아니에요! 일단 아까 베이컨처럼 생기던데? 네, 따뜻해요.
응? 사람이 왜 죽여있지? 아, 여기 사람 아니 안 죽었구나. 여기 사자는 죽어있어?
아, 할머니! 영상 망했네!
아니, 아무 소리 안 할게.
아, 이